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그 RS232 splitter입니다. 분배기인데, 보통 우리가 RS232 포트를 여러 개의 뭐 장치하고 연결해야 할 때 쓰는 장비인데, 뭐 POS 시스템이라든지 뭐 이제 어떤 RS232 뭐 어떤 PLC라든지 이런 데에서 나오는 신호를 여러 개의 장비로 이제 보내줘야 될 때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사용하죠. 보통 이제 보시면 이제 보통 인풋 단자가 RS232 2열 9핀 암놈으로 되어 있고, 아웃풋 단자는 구별로 해서 2열 9핀 순놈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연결하려고 하는 그 거에 맞게 이제 암수는 연결하시면 되고요. 뭐 보통 이제 우리가 뭐 단순히 PC라고 예를 들면 PC 신호를 여러 개의 바코드 프린터에다 전달한다. 그러면 이제 프린터를 이제 한쪽에서만 출력하는데 실질적으로 뭐 여러 군데에서 출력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아웃풋 신호가 이제 여러 개 있어야 되겠죠. 그런 부분도 있고, 어떤 모터 제어 신호나 뭐 어떤 여러 가지 센서 신호인데 들어온 신호를 232로 들어온 신호를 여러 개의 그 관측 데이터를 수집한 어떤 PC에다가 전달해야 된다. 이럴 때 입력 신호를 이제 출력 신호를 이게 전달하는 거죠. 그래서 요렇게 이제 232 신호를 이렇게 분배함으로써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한 군데서만 1대1로 이제 사용하는 방식에서 벗어나서 꼭 여러 장치로 쉽게 확장할 수 있게 해주는 장비인 거죠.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환경에서 이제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사용하지 않지만 232 신호를 꼭 분배해야 된다 한다고 하면은 이런 장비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